모란 단독주택 이 층인데요. 어, 욕실 리모델링 왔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이 층인데 욕실이 기존에 여기 물탱크가 있었대요. 물탱크 때문에 여기 뭔가 문제가 있어서 다 없애버리고 여기도 다시 배관을 새로 묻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천장은 너무 낮아요. 이백, 이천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천장은 좀 올릴 거고요. 최대한 올릴 거고, 여기 이제 타일로 이제 해서 마감을 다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일부 밀려 나오고 막 그래서 다 철거를 할 거고요. 근데 다른 부분들은 다 튼튼해요. 그리고 이쪽은 가벽이에요. 이쪽. 그리고 여기도 좀 높일 수 있으면 높일 거고요. 지저분해서. 어, 천장 내리고 천장 위에 물탱크가 있대요. 그거 다 철거해내야 되고, 비데는 재사용, 나머지는 다 철거. 덧방이고요. 어, 뭐 욕실 크기는 조금 커요. 일반 아파트보다 조금만 크고 높이만 좀 낮은 거예요. 그래서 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다 철거를 할 거고요. 아, 이게 문제는 요거, 이건 바닥으로, 아, 박스 형태로 해서 바닥 타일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리고 아, 여기 이렇게.
아, 모란 단독주택 이 층입니다. 욕실 리모델링 끝났습니다. 아, 여기는 기존에 리모델링은 아닌데 좀 구조가 좀 이상하게 돼 있어요. 보수를 좀 했어요. 아, 우선 여기는 천장이 되게 낮았어요. 이만큼 낮았었는데 이걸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올렸어요. 근데 더 올리려고 했는데 여기 배관이 있어서 걸려서 못, 올려, 못 올렸고요. 우선 천장을 최대한 올렸어요. 어, 벽 타일은 삼백에 육백, 바닥은 삼백에 삼백 무광으로 들어갔고요. 어, 에스엠씨 천정, 엘이디 등 두 개, 간접 조명. 환풍기도 없었는데 벽을 뚫었어요. 전선이 빠진 부분이 있어 거기도 조금만 넓혀가지고 뺐고요. 그래서 환풍기 하나 달아드렸고요. 여기 창문이 있는데 되게 낡았어요. 최대한 마감을 해드렸고요. 여기도 다 알루미늄으로 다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파티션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샤워기하고 슬라이드바 설치가 됐고요. 욕실장은 크림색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갔고요. 좌우 욕실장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크림 거울 들어갔고요. 선반, 젠다이 선반 상판 하나 들어갔고요. 브라켓으로 걸었어요. 그리고 긴다리 세면대, 여기는 배수가 바닥에 있어요. 그리고 이게 기존에 사용하시다가 한번 변기가 떨어졌대요. 그래서 그냥 기존의 긴다리로 그냥 쓰신다고 긴다리 제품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긴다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양변기는 투피스 치마형으로 들어갔고요. 비데는 기존 거 그냥 쓰셨어요. 그리고 청소건 하나 달아드렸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다 되게 두꺼워요. 기존에 타일을 보수를 했는데 마감이 안 돼요, 그냥 타일로는. 그래서 이렇게 몰딩을 하나 더 돼가지고 이 단으로 했어요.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끝단은 다 돌렸고요. 바닥도 좀 높였어요, 바닥을. 그리고 여기는 라디에이터 배관이에요. 배관이 바닥에서 올라왔어요. 근데 강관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박스로 그냥 싸드렸어요. 이쪽 양변기 여기도 이제 좁아가지고 이쪽으로 한 칠 전 옮겼고요. 음, 하실 때 뭐 큰 문제는 없을 텐데 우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끝냈고요. 이제 현관 이렇게 끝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한번 채워졌고요. 그리고 양변기도 실리콘으로 다 마감했어요. 여기는 일부러 실리콘 안 써요. 물이 하면은 들어, 벽으로 타고 빠지라고. 그리고 지저분해요, 여기 하게 되면. 실리콘을 다 써드렸고요.